죄나도 되나요? 이제 나는 어쩔 수 없네.
돌려. 이거 손 어떻게?
끊임없이 나오기 시작해요.
어, 이천십구 년 마지막을 또 아르헨티나 식구들하고 또.
네. 지금 몇 시야 지금? 와, 열 시 지금 사십 분 이제 열한 시 향해 가는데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에요.
사십사 분이네. 한 시간 정도 남았네요. 네. 어, 진짜.
현지에 정말 어떻게 연말을 보내는지 마지막 날을 어떻게 보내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
어.
Today, thank you for in inviting us. A very famous Korea song. And they, yeah, it's for your family.
Una canción muy famosa en Corea.
Ah, you will sing?
Yeah. <clears throat> Yeah, yeah.
Ah, eso va a cantar.
Vamos.
Please.
Sí. Clap your hands, everybody.
가인이어라 운명 같은 사람이어라.
Vamos. Hey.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어라 정말 많은 사람이어라. 어느 날 똑같은 시간에 만나 서로에게 끌려버린 맘 좋아 좋아 한다면 죄나도 되나요? 이제 나는 어쩔 수 없네. 아, 영원히 웃고 싶어라. 시간아 멈추어라. 가인이어라 운명 같은 사람이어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어라 내 인생의 귀인이어라. 아싸!
사랑해요 그 말을 하고 싶나요? 내 마음도 그렇답니다. 애간장을 녹이는 다정한 목소리 누가 내게 보내줬나요? 아, 영원히 안고 싶어라.
Para
시간 한번 주어라. 가인이어라. 사랑이어라.
¡El pollo loco!
가인이어라, 내 인생의 귀인이어라. Okay, thank you. Thank you, gracias. Thank you. Thank you, gracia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e translation of the of the song.
아, um, uh, uh,
무슨 내용이냐?
What a question.
for for your health, for your happiness, yeah, for your life, yeah, for your life, enjoy your life.
Para la felicidad, para ella, para los corazones, para la vida, para disfrutar la vida.
Thank you. 아, 아, 일단은 목 오늘 <coughs> 목, 목, 목 감기가 걸려가지고 굉장히 망, 망설였는데 그래도 이렇게 큰 자리를 초대해준 감사의 마음은 꼭 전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 첫 해외 공연이잖아요, 그죠? <laughs>
<laughs> 그죠? 첫 해외 공연인데 어떻게 잘 끝난 것 같아요.
어, 잘 끝난 것 같아요.
제삼 자가 봐야 되니까.
아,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근데 목소리가 잘 안 나와가지고.
아니요, 충분히 괜찮았어요.
아, 괜찮았어요.
예.
그래서 뭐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어르신들이 계시니까 오늘 주최 측인 어르신들이 즐거웠으면 된 거죠.
그래서 한국의 이런, 이런 뽕짝 느낌을 좀 잘 이해했을지 모르겠네요, 그죠?
어, 그래서 박자가 좀 엇박으로 자꾸 네, 언제 쳐야 될지 잘 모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더 재미있게
<laughs> 박자가 안 맞더라고요. <laughs>
작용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케이.
그 여기 아무튼 요 자리를 좀 더 boom up 시킨 것 같은데 어떻게 괜찮았나요?
어, 충분히 부모시킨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다음 노래도 할 건가요 또?
우리, 우리 가족들이 좋아한다면, 아, 내 목만 괜찮으면 진짜 내가 쭉 가는데.
아, 서울의 달까지 아쉽네요.
어, 어, 진짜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오케이.
네, 아, 진짜 빨리 감기 빨리 나야겠어. 만드셨나?
이천이십 년은 둘에서 셋으로 변하는 가정입니다. 여러분.
둘에서 둘이지 셋이겠느냐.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도 둘에서 셋으로 같이 가시죠.
헉!
하나, 둘, 셋.
셋인 분들은 넷으로?
화이팅!